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 love in myself, in my psyche.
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만년 2인자로 인식되어 오던 기아가 무서운 성장 속도 플러스 하반기 신차 슈퍼사이클을 주도적으로 할 것으로 예상된다는 소식입니다. 이젠 현대자동차 그룹 내 실적을 현대차와 함께 양분할 정도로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올해 상반기 국내 시장에서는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하며 다양한 차급에서 1위를 달리고 있어 이목이 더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 여세를 몰아 올 하반기 5종의 신차까지 출격을 하며 국내 내수 시장의 진정한 슈퍼 사이클의 리드오프 역할을 할 것으로 업계에서는 내다보고 있는데요. 우선 경차 시장에서 1위로 레이가 완벽하게 자리 잡으며 작년 깜짝 돌풍을 일으킨 현대 경형 SUV 캐스퍼를 일찌감치 앞서고 있죠. 거기다 이달인 7월에 또 다른 원조 경차인 모닝이 2차 부분 변경 모델이 공개되며 캐스퍼를 위아래에서 압박하는 모양새입니다. 경차 최초 LED 헤드램프와 센터 포지셔닝 램프를 적용하였고 또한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을 적용하여 상품성을 대폭 향상시켰는데요. 외관 역시 기아의 새로운 family look을 입히면서 앞으로 출시될 쏘렌토 페이스리프트와 카니발 페이스리프트의 기대감 역시 상승하고 있습니다. 7월 말경 현 중형 SUV 왕자 쏘렌토가 부분 변경 모델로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현대의 싼타페와 제대로 불꽃 튀는 경쟁을 벌일 예정이죠. 쏘렌토 페리 역시 앞선 모닝 2차 페리처럼 기아의 새로운 family look을 입고 나올 예정입니다. EV9과 텔룰라이드에서 보여준 디자인들이 대거 들어갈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특히 이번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출시는 워낙 대기 고객들이 많은 관계로 별도의 사전 계약 없이 출시될 것으로 업계에서는 내다보고 있습니다. 현 싼타페의 MX 대기 고객을 받는 것과도 또 다른 모습이기도 하죠. 하지만 싼타페 풀체인지의 역대급 변화가 예고되며 현 1인자이지만 살짝 긴장하는 모습도 보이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싼타페에 비해 쏘렌토의 가격 인상 폭이 상대적으로 적을 것 같다라는 소문도 나돌고 있습니다. 이는 full change를 이길 수 있는 페이스리프트 모델의 어쩔 수 없는 강요사항이라는 이야기도 있죠. 만약 가격 범위에 있어 싼타페보다는 조금 더 낮은 포지션을 가지고 나온다면 싼타페 풀 체인지와 박빙의 대결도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현재 싼타페 신형 MX의 대기 계약을 시작한 지가 10일 정도가 지났는데요. 대리점에서 계약을 할 때 가솔린은 1년 6개월 이상, 하이브리드는 2년 4개월 이상 대기를 해야 한다고 안내한다고 합니다. 우스갯소리로 싼타페 MX의 하이브리드는 페리 나올 때쯤 받을 수 있겠다라는 말도 나오는 상황이죠. 물론 대기 계약 고객들 중 디자인 공개나 가격 공개 이후 변동성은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이는 추후 공개 이후 실질적인 계약 고객이 얼마나 되는지를 지켜봐야 하겠죠. 레이 역시 올해 9월경 EV 모델을 출시한다고 밝혔는데요. 2018년 단종 이후 4년 만에 부활입니다. 이미 환경부 소음 및 배출가스 인증을 완료하였고 이번 부활에서는 이전 레이 EV보다 주행 가능 거리를 2배 이상 늘려 1회 완충으로 약 200km 이상의 주행거리를 확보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또한 새롭게 1인승, 2인승 밴 모델도 함께 선보여 다양한 소비자층을 공략한다는 계획입니다. 현재 월 4,000대씩 팔리는 경차 1위의 레이인 만큼 EV 모델의 출시가 경차 시장에 불러올 영향은 또 어떨지 궁금해지는 시점이네요. 다음으로 10월에서 11월경 중형 세단 K5의 페이스리프트가 나올 예정인데요. 사실상 현재 경쟁 모델인 소나타에 비해 판매량이 상당히 뒤처져 있을 만큼 새로움이 필요한 시점이기도 합니다. 3세대 모델 출시 이후 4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기에 소비자들 역시 새로운 기아의 패밀리 룩을 입고 나오길 기대하는 시기인 듯 싶은데요. 물론 풀 체인지가 아닌 부분 변경인 만큼 전후면 램프 디자인의 변화 등의 포인트로 재무장할 것 같습니다. 대신 실내 인테리어만큼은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를 포함하여 최신 디자인 언어를 대거 적용하며 외장보다는 더 많은 변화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네요. 그러고 보니 싼타페와 쏘렌토의 대결 이후 또 한 번 형제의 난인데요. 올 연말 두 차종의 성적표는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기아의 올해 최대 대어가 될 카니발의 부분 변경이 11월에서 12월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올해를 넘겨 내년 초 등장할 것이다 라는 의견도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데요. 이는 아무래도 카니발에 최초 탑재되는 하이브리드 모델의 등장이 있기 때문입니다. 업계에서는 기대를 모았던 2.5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이 아닌 1.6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 탑재가 거의 기정사실화되면서 과연 친환경차 인증을 통과할 수 있는 연비 수준을 보여줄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는 것도 사실인데요. 현재 싼타페와 쏘렌토의 1.6 하이브리드 엔진 스펙이라면 훨씬 더 무거운 카니발로서는 분명 친환경차 인증 기준의 연비인 14.3km를 충족하기는 힘들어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새로운 1.6 하이브리드 엔진의 획기적인 기술 발전이 전제되거나 아님 2024년 새로운 친환경차 인증 기준이 나오는 방법 말고는 없을 듯한데요. 그래서일까요? 최근 싼타페 풀체인지 하이브리드의 연비가 17km 이상 나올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돌면서 이 정도의 연비 향상을 가져온다면 카니발의 덩치로도 충분히 14.3km의 연비는 넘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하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기도 합니다. 이럼과 동시에 현재 싼타페와 쏘렌토의 하이브리드 모델 중 사륜의 친환경차 인증도 풀 체인지와 부분 변경 시 통과할 수 있지 않겠냐라는 기대도 커지는 것 같네요. 카니발 역시 이번 부분 변경을 통해 기아의 새로운 패밀리 룩을 입고 나올 예정인데요. 기존에 가로로 배치된 헤드램프는 세로형으로 변경될 예정이고 주간주행등 역시 EV9에서 보여준 느낌으로 변화할 예정입니다. 그러면서 현재 전형적인 미니밴의 모습에서 좀 더 SUV스러운 인상을 가지게 되지 않을까 예상되고도 있는데요. 리어는 일자형 테일 램프는 그대로 가져가되 양 사이드 쪽에도 전면과 통일성 있게 기역자 모양으로 디자인되며 어찌 보면 셀토스가 연상되는 모습을 하고 나오리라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가장 고무적인 부분은 현 카니발이 처음 등장할 때 방향지시등이 범퍼 아래쪽에 자리 잡은 모습에 불만들이 많았던 것을 감안한 것인지 이번에는 다시 테일 램프 쪽으로 올라갈 것으로 포착되고 있어 기대를 모으고 있기도 하죠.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기아는 7월에 모닝 2차 페이스리프트를 이미 공개했고 조금 후인 7월 말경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공개, 9월 레이 EV, 10월 K5 페이스리프트, 11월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차례로 등장하면서 올 하반기를 책임질 예정입니다. 특히나 이 5종의 신차는 기아 내에서도 판매량이 탑인 모델들이 대거 포진되며 일명 다이너마이트 타선을 방불케 하는 만큼 올 상반기 기아 26만 대, 현대 24만 대의 판매량 추이 격차를 계속 이어갈 전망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과연 기아의 상승 분위기는 어디까지 갈지 궁금해지는 시점이기도 하네요. 오늘은 기아의 상승세가 정말 무서운 가운데 올 하반기 주력 모델의 대거 신차가 쏟아질 예정이라는 소식에 대해 전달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